최근에 미국 오레곤의 주정부의 한 노동 커미셔너가 동성 커플에게 결혼식 케이크 판매를 거부한 크리스찬 빵집 부부에게 13만 5천 달러의 벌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종교적인 신념을 공개적으로 발언하거나 행사하는 것을 금지하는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바로 며칠 전의 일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지난 6월 26일에 미국 연방대법원이 9명 중 그 합의 판사 5명 다수의 결의로 동성 결혼에 대한 합헌을 결정한 데에 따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미국에서 동성 커플은 어느 곳에서나 결혼을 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가 동성애를 향해서, 그 동성애자를 향해서 비성경적이고 죄악이라는 정죄와 단정만으로는 그들을 막아설 수 없는, 막아서지 못하는 그런 때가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 동성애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허락하신 자연스러운 사랑의 형태요, 또 자연스러운 가정이라고 인정할 수 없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소수의 권익과 인권의 평등이라는 법적인 해석과 결정 앞에, 그런 주장 앞에 부딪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교회 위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교회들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지금처럼 종교와 신앙의 자유를 누리는 때가 또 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지금만큼 교회와 신앙의 위기의 시대가 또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처럼 거짓 그 가르침과 기독교 이단들이 범람하는 시대가 또 있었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각자들의 신앙이 지금처럼 이렇게 해이해지고 이렇게 안일해진 때가 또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참으로 지금은 교회와 신앙의 도전과 위기를 맞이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생각합니다. 교역자와 교회 지도자들은 복음과 교회를 지켜내야 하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어떤 때보다도 부족한 저와 또 우리 장로님들, 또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기도가 필요한 때라 생각을 합니다. 이 교회 위기를 말할 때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의 한 교계 한 원로께서 다음과 같은 일성을 글로 발표하셨습니다. 개신교의 역사상 지금의 한국 교회만큼 타락한 교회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의 글에 지적된 내용들이 이러합니다. 교계 지도자들을 뽑는 선거에서 세상의 선거에서도 하지 않는 돈 봉투를 주고받으면서 교회 지도자들을 뽑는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대형교회 교역자들이 그 목회자들을 세습하는 그런 행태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음란을 행한 목회자가 교단의 이름으로 비호를 받고 감춰지고 있습니다. 교회들이 한 사람 한 생명 주님의 제자를 양육하기보다는 물량적이고 기복적인 성공과 성장에 열정을 쏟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돈을 사랑하고 세속적인 성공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강단에서 십자가와 회개의 복음이 아니라 값싼 위로와 성공의 꿈을 꾸게 하는 긍정적인 격려의 말이 환영을 받고 인기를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정직하지 못하고 교역자들이 정직하지 못하고 성도들이라는 사람들이 정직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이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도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소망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나의 행복과 성공을 위한 신앙이 되었습니다. 신앙이 우리의 삶이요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위한 교역자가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교회를 이용하는 교역자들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부패하였습니다. 교회가 타락했습니다. 교역자들이 타락했고 성도들이 타락했습니다. 저의 고백입니다. 저의 부끄러움을 고백합니다. 교회의 타락은 세상의 타락과 이단의 팽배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도 요즘 말이죠. 하도 이단과 거짓 가르침이 극성이 되어서 얼마 전에 수요 예배 때마다 이단들이 주로 왜곡하는 본문을 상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얼추 시간들을 헤아려 보니까 제가 한 25주 정도를 이단들이 주로 이용하는 본문들을 상고하고 연구해 보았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턱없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이단들이 주장하는 그 왜곡된 본문들을 다 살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또 새로운 고민에 빠지고 있습니다. 동성애에 관해서 이 합헌 결정에 대해서 그들의 비성경적인 면과 그들의 비정상적인 그런 그 비정상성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인가? 이제 이 동성애의 문제가 전보다 더 심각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에는 그것이 비성경적이고 죄악이라고 그렇게 말해버리면 그만이었는데 이제는 동성애를 정상적인 권리로 교과서에서 배우게 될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설득력 있게 가르칠 것인가, 새로운 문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그것은 교회 밖의 일이었고 다른 사람들의 문제였지만 이제 그것이 우리 교회의 일이 될 수 있고 우리 가정의 일이 될 수 있고 우리 자녀들의 일이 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과 대화 중에 이런 저의 고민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단의 문제건 동성애 문제건 간에 어떤 미혹이나 어떤 가르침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우리가 가져야 될 복음을 분명히 소유하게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것을 깨닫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성도님께서 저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국 조폐공사에서, 조폐공사는 돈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조폐공사에 위조 지폐, 가짜 돈과 진폐, 진짜 돈을 구별하는 것을 훈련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위폐 감식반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훈련을 받는데 그 훈련을 어떻게 받는가 하면 서너 달 동안 진폐만 가지고 훈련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훈련을 받는 사람들 중에 어떤 분들은 불평이 생깁니다.
다양한 그 위패들을 분별하기 위해서 가짜 돈을 줘야 우리가 구별을 할 텐데 왜 진짜 돈만 주고 훈련을 시키느냐, 그렇게 불평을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이 금방 드러나게 된다고 합니다. 한 서너 달 동안 그저 하루 종일 지폐만 들고 연구하는 것이죠. 만져도 보고 살펴보고 한 서너 달 동안 그 지폐만 가지고 훈련을 하게 되면 그 훈련을 마친 후에 위패가 주어졌을 때 금방 분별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성애 문제건 이단의 문제건 교회 안팎의 문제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잘못된 것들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잘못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반드시 갖춰야 될 그 무엇인가를 갖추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그 무엇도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바르고 진짜 건강한 신앙과 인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단의 성경적인 오류와 그들의 거짓됨을 지적하기 전에, 동성애자들의 비성경성과 비정상성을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복음을 떠나버린 우리의 오류와 우리의 비정상성을 인하여 회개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회개와 변화를 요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주님의 십자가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어야 될 때, 바로 그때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비뚤어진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온 후에 다윗이 그의 말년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는 그 계획이 마음속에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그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이 좋은 백향목 궁에 거하고 있는데 하나님 거하실 처소가 없다. 내가 하나님의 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나단 선지자도 그의 계획을 지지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성전을 짓지 말라, 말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십니다. 대신 다윗의 마음을 헤아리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또 다른 복을 약속하시는 언약과 말씀을 주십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간략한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마음을 막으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다윗의 계획과 그 꿈을 막으셨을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밝혀지지 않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역대상 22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많은 전쟁으로 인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많은 전쟁을 지었기 때문에, 많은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성전을 짓는데 자격이 부족해졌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쉽게 생각합니다. 성전을 지을 사람은 피를 흘려서는 안 되는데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래서 성전을 지으면 안 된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자주 혈기를 내고 많이 싸운 사람은 성전을 지으면 안 된다고. 다윗이 피를 흘렸는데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고. 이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많은 전쟁 때문에 그 자격이 부족해졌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치른 전쟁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치른 전쟁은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르신 전쟁이요. 다윗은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역대상에 주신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다윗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차원에서 새롭게 해석이 되어야 될 문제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것입니다. 다윗은 용맹한 왕으로, 군인으로 이방인들을 정복하고 나라를 세우는 사명을 받아서 완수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사명은 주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세우고 나라의 기틀을 마련하는 것은 다윗에게 주신 사명이었지만 하나님께 드릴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사명이 아니라 솔로몬에게 주신 사명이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전쟁의 용사에게 주신 사명이 아니라 평화의 사람에게 주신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금 다윗은 자신의 꿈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다윗의 꿈과는 전혀 달랐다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다윗의 때가 아니라 솔로몬의 때에 주시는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교회를 사임하시면서 사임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장로님들과 비전이 달라서 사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답니다. 맞는 말 같지만 틀린 말입니다. 비전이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교회 부임할 때 어떤 분들이 목사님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 그걸 저에게 물으십니까? 비전은 이 교회에서 함께 찾으셔야죠. 저는 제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 온 것이 아니죠. 이 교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을 찾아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부름을 받았고 여러분도 이 자리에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비전은 구원을 향한, 구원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교회 주시는 비전은 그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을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에 속한 목사와 장로들과 성도들의 비전이 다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비전이라고 말하는 것, 서로 다르다고 말하는 것은 자신들의 꿈이요, 자신들의 계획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한 일이라고 말하지만 개인적인 욕심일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집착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지금 다윗에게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꿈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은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칼이 되어서 이방을 무찔렀습니다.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 자신감과 성취감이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는 꿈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1절을 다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 모든 이방의 원수들을 무찌르시고 다윗으로 하여금 그 궁에서 편히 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어떤 의미의 말씀입니까? 다윗, 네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왕으로서 백향목의 궁을 짓고 살게 되니까 이제는 내가 나의 집도 네 스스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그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자신의 만족을 위한 꿈을 꾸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동안의 모든 승리가 자신의 수고와 자신의 능력의 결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승리와 수고의 마지막을 이제는 성전을 지음으로 명예롭게 장식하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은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오만이고 착각이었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유한한 인간이 만든 집에 가둘 수 없다는 것을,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것을 다윗이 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짓겠다고 했지만 실상은 자신의 만족을 위한 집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앙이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땅의 교회 위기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신 일들이 우리들의 수고와 우리들의 공로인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뤘던 그 작은 일들의 성취감을 또 맛보기 위해서 내 계획을 세우고 그것들로 내 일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내 명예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신앙하고 말로는 하나님이 주인이시라 말하고 있지만 실상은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 같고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거하는 호사하고 아름다운 그 백향목의 궁의 위상에 맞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백향목의 궁에 걸맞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전에 바벨탑을 쌓았던 그들의 모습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만들어준 집에 갇혀 계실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지금까지 고정된 어떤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장막과 성막 안에 있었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어느 지파 그 누구에게도 나를 위하여 백향목으로 지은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라고 요청하신 적이 없으셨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사시는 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이 예배당, 이 집에 갇혀 계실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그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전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파괴되고 무너졌습니다. 예레미야 7장 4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무너뜨리시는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지은 그 성전에 올라서 하나님께 제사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또 다른 우상이 되어버린 그들이 지은 성전을 무너뜨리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세우시는 약속으로 본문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짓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한 집을 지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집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하늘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66장 말씀에도 하나님의 처소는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하늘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도 내 다윗의 후손 솔로몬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교회당은, 이 땅의 성전은 하나님 사시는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하나님의 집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바로 이 예배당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해 드려지는 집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성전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성전은 건물만의, 그 건물로만의 의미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성전은 그리스도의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입니다. 성전은 죄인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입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바로 우리가 이 시대의 교회요, 이 시대의 성전입니다. 이 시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성전, 하나님께 나가는 통로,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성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을 고백하고 의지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교회와 신앙의 위기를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우리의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신앙의 위기를 넘어설 수 있는 그 힘이 오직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앞에 복음과 십자가로 돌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힘이 아닌 밖으로부터 오는 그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 힘이 바로 우리의 참된 성전이신 그리스도께로부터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교회의 심각한 위기를 생각합니다. 교회 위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신 것을 우리가 잊어버린 데서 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망각한 데서 교회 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린 데서 교회 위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향한 모든 도전은 그 원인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가진 모든 부패와 타락의 책임이 우리 교역자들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리가 교만과 오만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과 교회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시급하게 고쳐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도전과 교회의 모든 위기를 넘어서서 복음의 회복을 향한 첫 출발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교회, 우리가 주인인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교회, 그 교회를 회복하는 것이 이 시대의 복음을 회복하는 길이요, 이 시대 교회의 도전과 위기를 넘어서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신 그 성전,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길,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당한 위기를 넘어서는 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신 성전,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시는 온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지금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위험하지만 우리에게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위기 가운데 우리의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힘으로, 그리스도가 참된 교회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된 성전임을 깨달음으로 이 위기를 벗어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성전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